자, 이십 번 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필기가 많죠? 자, 선물 받은, 즉 재능 있는 아이의 부모로서 너는 필요하다. 알 필요가 있다. 특정한 공통의 부모의 그런 함정을, 마이너스적인 요소죠. 물론 너는 자랑스러운 부모다. 그리고 너는 자랑스러운 부모여야 한다. 대동사 자리죠. 어, 매우 쉽지만 가주어, 진주어가 쉬지 않고 말하는 것이 너의 어린 천재에 관해 그리고 그들의 놀라운 행동에 관해. 그렇지만 이건 매우 스트레스를 줄 수 있다. 너의 아이에게. 상당히 중요하다. 가주어. 진주어는 상당히 중요하다. 너의 bragging하는 행동, showing off하는 행동, 뽐내는 행동을 제한하는 것은 너의 매우 친한 친구 또는 너의 부모님에게. 어, 재능 있는 아이는 압박을 받는다. 받아야죠. 음, 그들의 부모가 그들을, 재능 있는 아이들을 brag할 때, show off 할 때, 뽐낼 때 너무나 많이. 그래서 이러한 행동이 재능 있는 아이들의 부모가 그들을 뽐내는 이러한 행동이 만든다. 기대, 예상을. 어떤 재능 있는 아이들이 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live up to 뭐에 위에 살다, 뭐에 부응하다. 자, 부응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자, 무엇의 목적 없죠. 그, 그 예상이죠. 기대. 그래서 재능 있는 아이들이 부응할 수 없을지도 모르는 그러한 기대를 만든다. 예상을 만든다. 그리고 또한 만든다. create 같이 병렬이죠. 잘못된 자아감을 만든다. 당신의 아이에게. 어, 너는 원한다. 너의 아이가 그들 본연의 모습이 되기를. 그들이 보여야 하는 모습이 아니라. 정의되듯이. 뭐라고 정의돼? 그들의 놀라운 달성, 업적에 의해서 정의되듯이. 만약 그러지 않으면 너는 결국에는 with 뒤에 명사 나오면 명사하게 된다. 음, driven, 뭐 추진되는, 그래서 적극적인, 지나친, 이게 드라이브가 운전하다, 몰고 가다인데. 자, 그래서 지나친 완벽주의자가 결국 될 수 있다. 완벽주의자 아이가. 또는 아마도 drop out 할 수 있다. 하, 밖으로, 학교 밖으로 떨어져 나가는 거니 학업을 포기할 수 있다. 또는 더 나쁜 게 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고.